어.
우왕.
잡았어요.
저쪽으로 오네. 처음 봤다, 저쪽으로 온 사람.
몽타 있네.
또 있는데?
와, 블루바 몽타인 거 봐라. 양심 없다.
인정.
정말 원래 양심 없잖아. 양심이라서. 뭐야 씨.
Nice.
저분 아까부터 망치킬 노리시는데.
누가 망치 들고.
Oh my god.
거기 봐줘.
와, 진짜 밴디 깡패 마냥 생겼.
여기 뚫린다.
밴딩 무전 뭐야 이거?
여기 뚫린다.
아, 예.
그 클래시 로얄의 일렉트로 마법사. <laughs>
어디야?
아, 개 맞히기 힘들어.
드론 페이크.
2층에 밴딧.
우와, 뭐.
아, 까비.
여기.
로비에 한 명 있어요. 이까지 통했네. 아이,
망청님 사운드 이상한 데서 들렸죠?
뭐가요?
방금 터지는 사운드 이상한 데서 들렸죠?
안에.
2층 아니었어요?
맞아요. 2층인데 약간 소리 분별 안 됐잖아요.
아니요, 전 2층에서 들렸는데.
아, 2층, 그러니까 2층 어느 방향인지 몰랐잖아요.
네.
이거 이번 시즌 사운드 버그 있어요.
사운드 버그는 근데 이전부터 있었어요. 위아래 구분 안 되고 막 그랬잖아요.
근데 이번 시즌에 더 심해졌어.
밴디 피일이요.
이어폰 끼면은 분별 되던데요. 근데 이번 시즌부터
저 이어폰 끼고 있는데.
안 돼요.
위아래 구분 잘 안 되는 건 이제
파랑이 집 안에 있네.
위아래 어디까지인지도 다 알았는데 예전에 건드리면 안 될 것까지 건드려가지고 이상해짐.
그거 전 시즌부터 그랬잖아요.
일어나세요. 피,
이 시즌은 뭐야?
어, 뭐야?
<laughs>
헐.
와, 방패 왼쪽에 가려서 안 보였어.
이거는
야, 3대4 지고 있어.
갑자기 나타났어.
방금 건 좀 멋졌다.
이게 방패 문제다, 이 말이야.
네가 못하는 건데.
방패 문제다.
네가 못하는 건데.
왜 이거 화면 왜 이렇게 흔들림?
방패 문제다.
왜 이렇게 흔들림?
야, 하면 왜 이렇게 흔들리냐. <laughs> 야, 하면.
아, 이거 종료전.
이것도 버그. <laughs>